그러던 중 시어머니가 대드는 동서를 밀쳤고 동서는 시어머니 뺨을 두 대나 때렸다고 합니다. 시어머니의 말씀으로는 이런 내용이었고 사실은 시어머니가 동서를 두들겨 팬 것이었어요. 동서도 맞고만 있지는 않고 시어머니 뺨 두 대를 때린 것이었습니다. 시동생은 동서와 이혼하네 마네 하다가 결국은 시댁과 연 끊고 살고 있어요. 지난 명절에 시어머니는 외가에 제가 꼭 가야 한다며 친정에는 명절 다음 날에 가라고 하시더군요. 시어머니 말대로라면 제가 외가에 가야 하는 이유가 100가지도 넘었습니다. 결국 시외가에 불편한 마음으로 끌려가듯 갔죠. 외가에 갔을 때 화두는 동서였습니다. 시어머니는 동서를 실컷 흉보고 있었어요. 외삼촌이 누나가 먼저 때린 건 아니고 이러시더군요. 시어머니는 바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기 시작하셨어요. 며느리가 시어미 뺨을 때렸는데 그걸 넌 지금 말이라고 해? 넌 도대체 생각을 하고